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 일입니다. 에, 지금 화면에 월출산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월출산이. 저기 멀리는 바위 봉우리가 있죠. 어, 천황봉이라고 합니다. 천황봉. 지리산은 천왕봉인데 월출산은 그레이드가 한 계급 더 높죠. 그래서 천황봉이라고 합니다. 천황봉. 예, 황제 할 때 황자죠. 예, 이렇게 굉장히 눈이 아, 몇 년 만에 아마 최고로 많이 왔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도 설경이 멋있어 가지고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. 원래 월출산이 기가 세기로 유명하죠. 예. 원래 기가 세기로 유명하고, 여기도 아마 제가 몇 번 포스팅을 했을 겁니다만은 또 풍, 계절에 따라서 풍광이 다르니까 겨울 산이 또 그 나름대로 또 멋있죠. 예. 여기서 마칩니다.